아, 뭐야 이거? 아, 피곤해 죽겠다. 아유. 어? 야, 내 지금 손에 털이 나고 있는데 진짜라니까. 야, 여보세요? 아, 미치겠네 진짜. 씨. 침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어. 씨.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에르온 샴푸가요.
13가지 한방 천연 추출물로 자극이 하나도 없고 국내 최초 발모 기능성으로 특허받은 상품이고요. 식약청 인증은 기본, 중소기업 우수상으로 선정도 되었고 다른 샴푸들이랑은 다르게 탈모 예방과 발모 촉진까지.
세상에, 이런 샴푸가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이걸로 할게요. 하나 주세요.
고객님, 없던 탈도 자라나실 거예요.